안녕하십니까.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지만 비트코인 대리주로 불렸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면서 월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새로운 투자 전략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달 들어 비트코인과 MSTR 주가 간 괴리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십일만 이천 달러 선에 근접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동안 MSTR 주가는 현재 삼백칠십이 달러로 삼 주 만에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과거 강력한 연동 효과를 보였던 두 자산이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이격 현상의 배경에는 엠에스티알의 잇단 증자가 있습니다. 지난달 하순과 이달 중순 연속된 자금 조달로 주가 하락 압박이 가중되면서 투자자들은 새로운 수익 기회를 포착하게 됐습니다. 유명 공매도 전문가 짐 차노스를 비롯한 월가 투자자들이 MSTR 숏, 비트코인 롱 전략을 제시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MSTR 주식을 매도하는 동시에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차익 거래를 통해 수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차노스는 MSTR 주식을 팔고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며 일 달러짜리를 이 점 오 달러에 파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엠에스티알의 기업 가치를 보유 비트코인 시가평가액으로 나누면 약 일 점 팔 배의 프리미엄이 확인됩니다. 전문가들은 엠에스티알에 형성된 프리미엄이 앞으로도 추가 축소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세 가지 주요 요인이 거론됩니다. 첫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장으로 투자 선택지가 다양해지면서 엠에스티알의 독점적 지위가 약화됐습니다. 둘째, 과도한 부채 조달과 증자로 인한 주식수 증가가 주당 비트코인 보유량 증가 효과를 희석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회사 본업인 소프트웨어 매출 부진과 이달 제기된 증권 사기 관련 집단 소송 등 고유 리스크가 상존합니다. 반에크는 최근 보고서에서 레버리지 비트코인 이티에프 확산과 유사 전략회사 증가 시 MSTR 주식 보유 이점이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프리미엄이 제로 상태를 유지하거나 할인 상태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